네, 린쌤 불러볼게요. 아이린 위원님! 위원님?
네.
예, 오늘 또 오랜만에 안경을 쓰고 와주셨는데 매우 고상한 이미지가 있다라고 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눈이 잘 안 보여서요.
위원님, <laughs> 눈이 잘 안 보이세요?
<laughs> 네, 안경을 좀 쓰라고 하더라고요.
예, 좋은 종목들을 발굴하시느라 눈을 많이 쓰신 것 같은데 오늘 그래서 가져와 주신 종목 어떤 종목일까요?
네. 네. 제가 KG 이니시스를 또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KG 모빌리언스도 함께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KG 모빌리언스 같은 경우는 일단 정기 결제 시장에 올해 본격적으로 진출을 한다 합니다. 이게 항공기 예매 그리고 렌탈, 보험 사업 이런 쪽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한다고 하고요. 올해 정기 결제 시장 관련해서 이제 연간 거래액이 10조를 이제 목표로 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작년 대비 이제 한 38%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굉장히 큰 건데요. 그리고 KG 올렛 흡수합병으로 인해서 또 신사업 성장 부문도 또 가속화될 거다 이렇게 보여져서요. 좀 긍정적이라 보여지고요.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쿠팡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쿠팡에 따라서 이제 티몬도 수혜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하고 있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일전에 이제 티몬 수혜주로 이제 한번 부각이 되면서 급등했다가 주가가 원위치가 됐는데요. 최근에 이제 3,050억을 투자를 받으면서 자본 잠식을 일부 좀 해소를 했습니다. 티몬 상장 여부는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지만은 그런 기대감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가의 위치 보시면 지금 10,000원인데요. 최근에 이제 시장이 조금 밀리면서 9,000원까지 한번 밀어냈다가 아래꼬리 길게 달고 다시 10,000원에 진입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시초가에서 한 9,500원까지, 뭐 9,000원까지 밀리면 thank you고요. 그래서 일단 잡으시고 매수하시고 그다음 목표가는 11,500원, 손절가는 8,500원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G 모빌리언스였습니다. 화면 통해서 정리하고 오시죠. 위원님, 어떤 종목 오늘 챙겨와 주셨어요?
내일 그 SK바이오사이언스 상장과 더불어서 좀 관련 있는 종목을 한 종목 가지고 나왔는데요.
네.
가지고 나온 종목은 유나이티드제약이 되겠습니다. 유나이티드제약은 의약품의 제조 및 판매를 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글로벌 제약사 및 바이오의 계약을 통한 기술 수출을 하고 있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특히 그 이번에 고중성 지방혈청 치료제 특허를 등록했고요. 신규 투자로 그 엔젤 사업을 추가 중에 있습니다. 또 이번에 SK바이오사이언스 관련주로도 분류되고 있는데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바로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한 두 달간 횡보를 하면서 요 한 사흘 동안 계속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 올라가는 패턴이죠. 그래서 매수가 현재 58,000원 부근에서 시초가 매수하시고요. 1차 7만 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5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제약주 제가 계속 눈여겨보고 있는데 상당히 좋은 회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유나이티드제약 살펴봤습니다. 정리하고 오실게요. 좋은정보위원님, 우리 오늘 어떤 종목 살펴볼까요?
네. 네, 오늘 제가 들고 온 종목은 알체라입니다.
알체라.
예, 뭐 지금 우리가 SK바이오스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만은 그에 못지않게 앞으로 또 핫한 회사가 24일에 상장돼요. 그게 바로 메타버스 관련주인 자이언트 스텝입니다. 경쟁률이 2430대 1이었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 상장되기 전까지 또 한번 메타버스 그런 관련 종목들이 좀 상승할 거다 그런 좀 예상을 해보거든요. 그와 관련해서 알체라는 어떤 회사냐면 AI 영상 해가지고 안면 인식이라든가 AR, 이상 상황 감지, 화재 등 이상 상황 감지입니다. 그다음에 데이터를 구축하는 그런 회사고 작년 매출이 2배 정도 증가했습니다. 출입국 시스템 에어스캔 등 그다음에 또 신한 페이스페이 이런 것들을 적용한 그런 회사가 되겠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메타버스 그런 테마 관련주로 부각되고 있는 그런 회사이기도 합니다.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은 계단식 상승파에서 음봉 주면서 지금 divergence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역전된 망치 두 개를 주고 있는데 통상 하락 구간에서 이런 패턴이 나오면 위로 방향을 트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주봉을 보셔도 만약 이번 주 양음양 패턴에서 양선 나오잖아요. 그 양선이 뭐 급등 나오면 좋은 거고 급등 안 나와도 또 다음 주까지 룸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일이 목요일이니까 좀 여유 있게 보시면서 대응하는 전략 좋겠고요. 매수가는 시초가에서 한 34,000원 정도 매수하고 목표가는 밴드 상단 4만 원인데 조금 이렇게 널널히 잡아서 39,000원, 손절은 29,000원 하시는 전략 좋아 보이네요.
네, 알체라 공개해 주셨습니다. 정리하고 오시죠.